안녕하십니까. 또 간만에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. 오늘은 미국 시간으로 추수감사절입니다. 이렇게 Thanksgiving 이래가지고 대부분 사람들이 아마 휴식을 할 겁니다. 일을 하는 사람이 미국으로서는 아마 없을 겁니다. 대학교에서 학생들은 대부분 한 일주일 정도의 방학이 있고 교수들도 똑같은 방학을 하고 학생 그리고 교수 아닌 사람들도 그래도 적어도 한 4날 정도의 휴식을 하지 않을까. 또 그 틈을 타서 모르겠습니다. 이 명절 그리고 이 외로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이 외국에서 혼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. 왜냐면 처음 미국 왔을 때는 이 미국 명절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 중국에 있을 때 그런 명절을 세지 않았잖아. 크리스마스도 그렇고 이 Thanksgiving 그리고 뭐 다른 명절도 있겠지만 여기 와 보니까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. 예를 들어서 박사 그리고 석사 기간에 이 명절만 되면 놀아서 좋긴 한데 대부분 학생들은 다 집을 간단 말입니다. 그래서 도시는 약간 텅텅 빈 느낌입니다. 큰 도시를 가거나 아니면 자기 살던 그 작은 도시를 가니까 대학에 있는 그런 도시들은 조용해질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. 그래서 그 당시는 알게 모르게 외로웠던 것 같습니다. 가족과 같이 없다는 이 생각이 좀 컸고 좀 쓸쓸한 느낌이 좀 강했습니다. 근데 명절 때 아니라 해도 대부분 상태는 이게 쓸쓸한 느낌을 계속 지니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석사 때는 이 문화에 대한 이해 그리고 언어에 대한 숙련도 같은 것들이 많이 진보되는 단계였단 말입니다. 그러다가 박사 때 되니까 친구도 많이 생기고 미국 문화도 알게 되고 영어도 괜찮아지고 그러니까 또 친구가 많아지니까 괜찮아지는 듯 싶었습니다. 왜냐면 집에 와서 같이 명절 보내자, 우리 가족한테 너를 소개시켜주고 싶다, 그냥 오라, 이런 사람들이 꽤 있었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나름 괜찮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나도 가족이 있고 나도 단란한 가족과 함께 명절을 보내본 사람인데 따뜻한 마음으로 나를 이렇게 invite 해서 가게 됐는데 그래도 그 느낌이 다르단 말입니다. 가족에 내가 껴있다는 느낌을 떨쳐내기 힘들었습니다. 이 개인적으로는 뭐 잘 먹고 잘 놀고 오는데 약간 이 공허한 느낌 같은 것들은 네, 계속 있었습니다. 또 여름방학 그리고 겨울방학이잖아요. 그러다 보면 또 재밌는 현상이 개학 때는 열심히 일하고 뭐 공부하다 보니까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 갑자기 할 게 없어지고 갑자기 혼자라는 게 진짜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그때 알게 모르게 되게 괴로웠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까? 여행 가볼까? 이래서 뭐 가끔 혼자서 뭐 배낭여행 같은 것도 해보기도 하고 뭐 미친 듯이 게임도 해보고 친구들 같이 뭐 하려고도 해보고 같이 모여서 뭐 파티도 해보고 하는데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계속 쓸쓸한 거는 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당시로 돌이켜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부모님들이랑 같이 제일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한국에서 일본에서 다른 나라에서 세면 연변에서 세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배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미래가 그려지기도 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, 그런 외로움이 좀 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그러다가 어느새 미국에서 10년 동안 십몇 년 동안 살다 보니까 이 생각이 많이 정리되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나한테는 최고의 상황이고 가지지 않은 것보다 가진 게 훨씬 많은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하루하루를 즐기는 게 더 행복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물론 지금도 부모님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싶을 때 절친들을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가고 싶은 나라를 가고 싶을 때 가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더 행복하지. 근데 현실적으로 다 가질 수 없는 게 사람 인생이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만이 자기들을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조금 늦게 깨달았습니다. 또 다른 한마디를 보태자면 2022년에 여자친구 한 명 사귀었는데 그 1년 동안 진짜 행복했습니다. 그때 살면서 아 그렇지, 이게 행복한 느낌이지. 아, 딴 사람들은 이렇게 쭉 살아왔지 않았을까. 나 혼자 이런 걸 겪지 못하고 그냥 앞만 보고 달려왔구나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했댔습니다. 그냥 일이고 뭐고 뭐 크게 신경도 안 썼던 것 같고 연애하고 이것저것 즐기면서 참 행복했던 2022년이었는데 2022년 말에 헤어지게 됐단 말입니다. 근데 헤어지면서 느낀 게 또다시 그때 외로움들이 밀려옵대다. 그때 당시 생각한 게 아, 내가 이론적으로는 참 잘 알고 있었지만 확실히 내 행복은 남한테 의지를 하고 살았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나는 이게 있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사람들 같이 있어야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그 몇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때 당시 외롭기도 하고 어차피 내가 미국에서 짱박혀 있어야 될 것 같고 해서 고양이를 기르면서 보니까 또 고양이도 있으니까 또 더 행복해지고 그랬습니다. 그때 당시 생각한 게 아, 이거는 저는 불안정한 거 되게 싫어합니다. 그리고 생활을 안정적으로 살려고 하고 마음 상태도 되게 안정한 사람이고 일도 그렇고 이 안정 같은 거는 무조건 담보하고 가는 스타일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생각한 게 아, 이런 상태로 나 아닌 다른 사람한테 행복을 맡기고 사는 생활은 너무나 불안정하구나라는 걸 좀 그때 당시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올해부터 아마 이 3월 달에 영상 하나 올린 게 있을 겁니다. 올해부터 순간순간 즐기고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되자, 그런 마음가짐을 연습하자, 그런 한 해가 되겠다고 제가 다짐하듯이 영상 올린 게 아마 3월 달에 아마 있을 겁니다. 근데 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올해를 돌이켜보면 진짜 하루하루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가진 거에 더 감사하고 미래를 내다보는 것보다 이 진짜 현재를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연습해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라고 할까, 되게 행복합니다. 그런 장소들 있으니까 그런 장소들, 아, 이런 사람들이 외로울 것 같으니까 모여서 외로움을 달래자, 이런 장소로 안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장소로 가는 순간 남한테 의지하려고 하게 되고 그러면 무조건 외롭게 되고 또 불안한 상태로 가는 것밖에 길이 없단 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추수감사절이고 해도 그냥 집에 앉아서 <laughs> 고양이가 짖고 제 할 거 하고 운동하고 뭐 게임하고 일도 하고 쇼핑해야 될 게 있으면 쇼핑해 가져오고 뭐 그렇게 했는데 외로움 하나 없고 진짜 평온하고 행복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안 봐도 뻔하겠지만 많은 조선족분들은 지금 고향을 떠나서 그게 한국이든 아니면 미국이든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살고 있을 텐데 그분들도 될 수만 있다면 자신한테서 안정감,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연습했으면 좋겠고, 물론 친구를 사귀지 말라, 무슨 다른 가족을 이루지 말라는 건 아닌데 조금 더 안정하게 자신한테서 평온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색출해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공유하고 싶습니다. 사실 이번 주에도 같이 우리 가족과 같이 명절을 보내자라고 들은 말만 해도 한 세네 개 됐겠습니다. 그 세네 개를 합치면 이 한 주는 정말 바쁘게 지낼 것 같습니다. 그거 빼고도 딴 것도 많았단 말입니다. 제가 또 한국 교수들을 <laughs> 조직해가지고 학기 한 번씩 이렇게 뭔가 나가서 뭐 외출하고 간단하게 술 한잔 마시고 이런 모임이 있단 말입니다. 그거 월요일에 했고 주말이면 또 아마 또 미국 뭐 친구들 같이 모여서 또 뭐 하는 게 다 했을 겁니다. 그거 하고 나면 일주일 동안 매일 파티를 해야 될 겁니다. 그거를 <laughs> 그렇게 할 마음가짐도 없고, 암튼 지금 연말이 오고 있고 외로울 수 있는 시간일 수 있는데 타지에서 살고 있고 외로울 거라는 생각을 하는 조선족분들은 저처럼 한번 자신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혼자서도 소소한 특별할 거 하나 없는 생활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찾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똑같이 한국 분들한테도 적용되는 건데 가족과 떨어져 있어서 외로울 수 있고 그리고 남들과 같이 있으면서도 외로울 수도 있는데 그 속에서 평온을 찾아내고 행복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행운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항상 그런 생각합니다. 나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은 본인밖에 없고 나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도 결코 본인뿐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한테도 그런 생각, 그런 마음가짐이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빨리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영상을 마치고 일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.